약간 빵처럼 참 귀여워요. 장점만을 쏙쏙 뽑아서 잘 쓸 수 있는지 잘 쓰는 팔레트랑 같이 비교를. 근데 내가 가지고 온 이유는 뭐다? 좋아서. 포슬포슬하고 파우더리한 느낌이 딱 느껴져요. 표현 자체를 보잖아요. 파우더로 블러셔한 것 같은 느낌이 가을에 좀 잘 쓸 것 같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라입니다. 오늘은 올리브영의 새로운 신상 아이템들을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려 볼 건데요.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너무너무 귀여운 친구인데요. 라네즈의 네오 쿠션, 네오 베이커리 에디션입니다. 우선 개인적으로 이거 살짝 TMI인데 제가 진짜 이 구역 빵순이에요. 제가 빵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그런 빵순이로서 너무너무 좋은 에디션이 나오게 된 건데요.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처음에 보면 이게 너무 귀여워요. 근데 라네즈 네오 쿠션이랑 베이커리랑 무슨 관계가 있지? 이게 라네즈가 이 네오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피부를 겉보속촉한 피부로 만들어준다. 약간 빵처럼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베이커리 에디션으로 내셨다고 해요. 참 귀여워요, 그죠? 그래서 신상 요 에디션은 네오 베이커리 에디션의 네오 쿠션과 그리고 늘 그렇듯이 리필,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러분 스마트톡이 들어가 있습니다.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? 저도 지금 여기다 이렇게 달아서 아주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? 라네즈 네오 쿠션이 리뉴얼이 됐어요. 그래서 라네즈 네오 쿠션 기존에도 잘 쓰는 제 주변 지인들은 아주 아주 잘 쓰고 있는 사람도 있었는데 간혹 라네즈 네오 쿠션 좀 두꺼워 라고 생각하시고 의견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그 부분은 제가 리뉴얼 된 거 설명을 하면서 어떻게 쓰시면 네오 쿠션을 완벽하게 장점만을 쏙쏙 뽑아서 잘 쓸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기존의 네오 쿠션도 가벼움에서는 뒤지지 않았어요. 근데 리뉴얼된 네오 쿠션은 네오 쿠션 안에 있는 파우더를 균일하게 바를 수 있는 기술이 들어갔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전 거보다는 훨씬 더 균일하게 얇게 바르기가 쉬우실 텐데 그래도 나는 조금 두꺼운 것 같던데? 리뉴얼 되고 나서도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장점 살려서 바를 수 있는 방법 지금 알려드릴게요. 쓰실 때 뭐 너무 당연한 거긴 한데 쿡 하고 퍼프를 바로 쿠션을 찍으시면 안 되고요. 요거를 살짝만 묻힌 다음에 쿠션 안에 있는 케이스 뚜껑에 얘를 덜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 네오 쿠션이 적은 양으로도 균일하게 발리면서 굉장히 얇게 피부 안에 있는 광은 좀 살려주면서 좀 세미매트하게 약간 그런 식으로 정말 장점을 잘 살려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기존의 네오 쿠션은 뭔가 지성들의 one pick 쿠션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 여름에 제가 이 리뉴얼된 네오 쿠션을 정말 제가 쓰고 있었던 거 열심히 써보면서 느낀 게 아, 그것도 다 옛말이다. 지금은 수부지, 뭐 건성 그런 사람들한테도 너무너무 찰떡으로 잘 맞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쿠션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, 여러분 쿠션 사용하실 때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darkening이잖아요. Darkening이라는 게 어떤 식으로 오게 되냐면 그런 화사함을 만드는 파우더 컬러가 유분이나 산소를 만나게 되면 걔네가 좀 탁해지는 거래요. 그래가지고 우리가 아는 darkening이라는 게 오게 되는 건데, 근데 네오 쿠션은 그 부분을 빼버려서 오랜 시간 동안 darkening 없이 쭉 유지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네오 쿠션 처음에 나왔을 때는 아, 그렇게까지 막 나랑 찰떡처럼 잘 맞는 뭐 그런 제품은 아닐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, 리뉴얼된 네오 쿠션은 제가 이번 여름 내내도 너무 잘 써가지고 저의 쿠션 망태기 안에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더 당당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어가지고 속이 조금 시원하면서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요 빵순이 패키지, 이거 제가 제 맘대로 이름을 빵순이 패키지로 <laughs> 지었는데 요 네오 베이커리 에디션은 올리브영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패키지고요. 그리고 올리브영 할인 행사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겉보속촉 유지를 정말 잘해줘가지고 가을이나 겨울에도 걱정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한번 올리브영 달려가가지고 테스트도 해보시고 또 구매해서 직접 사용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이렇게 저 같은 빵순이를 위한 빵순이 패키지가 나왔을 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 새로운 친구를 또 보여드려야 되는데 루나의 컨실 블렌더 팔레트 클리어 커버 입니다. 여러분 궁금하셨죠? 드디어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정말 잘 쓰는 팔레트랑 같이 비교를 해볼 건데요. 우선 구성 자체는 좀 달라요. 이게 블링글로우 같은 경우는 딱 여러 가지 기능을 함께 담아놓은 잡티 커버랑 다크서클에 딱 초점이 맞춰진 친구고요. 붉은기 커버할 그린 컬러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컬러가 약간 좀 다른데 블링글로우 같은 경우는 요 밑에 컬러도 다크를 커버하는데 그냥 톤이 좀 다른 거예요. 여기에 있는 요 밝은 분홍색빛 컬러는 brightening 기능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. 케이스를 딱 열어보면 요 투명한 요게 나오거든요. 컨실러 팔레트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적어 놓으셨더라고요. 좀 밝게 보여야 하는 곳에 하이라이팅 같은 느낌으로 베이스에 섞어서 2차 베이스 할 때 사용을 해주면 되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. 잡티를 커버하는 부분 같은 경우는 루나가 전체적으로 조금 더 밝습니다. 나는 21호 이상, 그러니까 좀 밝은 쪽으로 이상 호수다 하시는 분들은 루나 팔레트가 조금 더 컬러감이 맞으실 것 같아요. 근데 나는 21, 22, 23까지도 쓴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블링글로우의 팔레트가 조금 더 컬러감이 맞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텍스처감도 당연히 비교를 해봤는데요. 근데 쫀쫀함을 중점을 두고 비교를 해보자면 블링글로우가 훨씬 더 손에 문질러서 발라봤을 때 그 쫀득쫀득한 되직한 느낌 이런 거는 블링글로우가 당연히 루나보다 더 있습니다. 이 루나 제품이 그렇다고 해서 쫀쫀하지 않냐? 그것도 아니에요. 손바닥에 비교를 한 영상을 보시면은 확실히 루나도 되게 고르고 균일하게 발린 거 보실 수 있을 거고, 오히려 유분감은 블링글로우보다 조금 덜어졌는데 주름 하나하나 메꿔주거나 좀 매끈하게 얇게 바르기 좋다라고 느낀 부분도 있어요, 루나에게. 와, 그래서 이것도 진짜 좀 잘 만드시긴 했다라는 생각을 하게 한 제품입니다. 왜 이렇게 제품들이 계속 좋은 게 나와가지고 매번 새로운 거 나올 때마다 구매하라고 할 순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와, 진짜 리뷰를 하는 사람으로서 한편으로는 너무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되게 난감해지고 있어요, 점점. 진짜 실망하지 않았어요. 저는 약간 실망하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했는데 실망하지 않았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이것도 댓글 남겨주세요. 자, 그 다음으로는 나온 지는 사실 신상이라고 하긴 애매할 수 있는데 어쨌든 new가 아직 붙어있으니까 힌스의 새로운 글로우 틴트 컬러들입니다. 요거는 힌스에서 보내주셨었는데 사실 제가 아시겠지만 보내주신다고 해서 영상에 다 노출하지 않아요. 뭘 많이 봤는데 굳이 내가 다 보여줄 필요는 없잖아. 이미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들 보여주실 텐데 저는 좋은 것만 보여주고 싶어요. 근데 내가 가지고 온 이유는 뭐다? 좋아서. 힌스의 Water Liquid Glow Blushed Addicted Cherished 세 컬러가 다 너무너무 예뻐요, 여러분. 저같이 쿨 톤이긴 한데 미지근한 컬러 좋아하시거나 이제 가을 다가오면 여쿨라들이 난감해지기 시작해요. 근데 그거를 이 힌스 아이들이 조금은 해소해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. 일단 세 컬러 중에 Blushed 먼저 볼게요. 이 Blushed 같은 경우는 흰기가 아주 조금 섞여 있는데 좀 무드 있는 핑크 코랄 컬러입니다. 얘는 베이스로 발라주셔도 좋고 그냥 단독으로 발라주셔도 내가 칙칙해 보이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세 가지 컬러 중에서 좀 의외인데 너무 예쁘다, 손이 많이 간다 라고 생각하는 컬러 중에 하나예요. 특히 봄이나 가을 분들도 사용하시기 나쁘지 않은 컬러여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범위, 베리에이션이 좀 넓은 것 같아요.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Addicted인데요. 저는 이 Addicted 컬러가 세 컬러 중에 one pick입니다. 쿨 톤들은 생기 싹 살려주고 웜 톤들은 약간 애매할 수 있는 그런 빛을 약간의 로즈빛처럼 보여주는 핑크톤이에요. 그래서 와, 이 컬러 너무 예쁘다. 근데 결과적으로 핑크빛이 많이 들어간 컬러긴 하거든요. 근데 이거 너무 쿨 톤빛이야 라고 생각이 들진 않아서 제가 Get Ready에서도 보여드렸죠. 이 컬러 베이스로 뭔가 뮤트하거나 혹은 베이지빛 많이 도는 컬러를 깔고 얘로 포인트 주면 너무너무 예쁩니다. 마지막으로 Cherished. 이 Cherished 컬러는 그래도 세 컬러 중에서는 가장 쿨 톤빛에 가깝다고 여겨지는 그런 핑크 컬러예요. 세 컬러 중에서는 가장 사용할 수 있는 그 폭의 베리에이션이 좀 좁은 편인 저는 쿨 톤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또 좋아하긴 합니다. Addicted에서 채도 조금 더 올리고 온도 좀 낮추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결정적으로 이 힌스의 글로우 틴트 있잖아요. 얘네가 처음에 발랐을 때 광도 너무 예쁜데 한 1분 정도만 지나면 얘네가 광이 살짝 조금 더 막이 씌워진 것 같은 약간 유분감이 살짝 있는 듯한 그런 막으로 바뀌거든요. 그때가 정말 예뻐요. 오일막이 바르고 나면 약간 입술을 뭔가 덮고 있는 느낌 납니다. 근데 그게 불편한 수준이 아니고 너무너무 예쁘게 올라와요. 그래서 이따 이 바로 다음에 리뷰를 해드릴 건데 요 얼터너티브 스테레오의 요런 틴트들 있잖아요. 얘네도 광이 굉장히 예쁜 편인데 이 친구들은 이런 느낌으로 그 싹 감싸주는 광이 올라오진 않아요. 지속력도 차이가 확 있고요. 그래서 나는 좀 확실히 예쁜 광을 내주는 그런 느낌의 틴트를 찾고 있고 핑크 느낌을 찾고 있고 착색도 어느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이 힌스 틴트 어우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잠깐 보여드렸던 얼터너티브 스테레오의 새로운 컬러, 두 컬러, 쿨 톤 컬러들로 한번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얼터너티브 스테레오의 립 포션 아쿠아 글로우 7호 핑크 소다고요. 하나는 8호 슈가 퍼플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애플 드롭 미만 잡이다 라는 <laughs> 결론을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싶습니다. 발색을 좀 먼저 보시면은 컬러들이 톤을 너무나도 많이 타는 컬러를 내셨어요, 이번에. 그래서 이 두 가지 컬러가 쿨 톤 분들에게만 거의 적합하다시피 하는 그런 컬러인데 그 중에서도 이 슈가 퍼플이 유난히 심합니다. 저는 둘 중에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 저는 이 핑크 소다를 뽑고 싶어요. 여쿨에게 어울리는 그런 컬러빛이긴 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컬러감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요 보라돌이는 입술에 발랐을 때 본인이 갖고 있는 입술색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. 너무너무나 연해요. 만약에 새로운 컬러 쿨 톤 분들 그 얼터에서 찾고 계셨는데 이 새로운 컬러 어떤가? 저는 굳이 얘까지 사실 필요는 개인적으로는 없다고 생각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까 결론 뭐라고 그랬죠? 애플 드롭 미만 잡이다. <laughs> 왜냐면 이 애플 드롭이 정말 생기 있는 레드 컬러고 웜 쿨을 정말 많이 타지 않는 그런 컬러예요. 어느 정도의 티도 나고 생기도 주고 블러셔로 발랐을 때도 너무너무 그 생기 있는 백설공주 같은 그런 느낌도 낼 수 있고 개인적으로 이 두 컬러를 새로 구매를 했지만 손은 애플드롭에게 계속 주기적으로 많이 가지 않을까. 네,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이 요것도 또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요. 바로 바닐라코의 신상 쩡유님이랑 같이 공동 개발을 하신 비바이 바닐라 쉬어 벨벳 베일 틴트 발레리나 컬러랑 피그 모브. 사실 처음에는 살 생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이 예전에 레어카인드 틴트랑 좀 느낌이 비슷하다는 스코 언니의 리뷰를 보고 어? 레어카인드랑 비슷해? 레어카인드 괜찮았는데? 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결정해서 해보았거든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이 친구도. 일단 이 발레리나 컬러는요. 특히 봄웜이나 여쿨분들이 베이스로 발라주기가 너무너무 좋은 흰기가 정말 많이 들어있는 핑크 코랄 계열입니다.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완전 쿨한 컬러는 아닙니다. 그 쩡유님 영상을 보니까 이 컬러를 블러셔로도 많이 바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블러셔로도 발라봤거든요. 근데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이게 블러셔로 바르실 때 손등에다가 일단 틴트를 좀 덜어서 얘네를 이렇게 막 문대가지고 그 위에 좀 파우더리한 그런 텍스처만 손에 올라가게끔 만들어 주신 다음에 볼에 올려주셔야 돼요. 내가 지금 급하다고 이 틴트를 그냥 냅다 이렇게 볼에 바르잖아요. 그럼 그대로 약간의 착색이 생길 확률이 있어요. 이 손등에 꼭 덜어주는 과정을 저는 거쳐주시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리고요. 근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걸 블러셔로 바르는 것도 좀 추천을 드리는 게 이게 발라보면은 굉장히 포슬포슬하고 파우더리한 느낌이 딱 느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발라놓고 그 표현 자체를 보잖아요? 그럼 진짜 파우더로 블러셔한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나요. 그 다음 제가 두 번째로 구매한 컬러, 이 컬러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할 말이 좀 있는데 <laughs> 바로 피그 모브 컬러거든요. 일단 이 피그 모브 컬러가 그 쩡유님 설명으로는 웜 쿨 평등 컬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근데 제가 구매를 해서 이 패키지를 딱 보자마자 이게 웜 쿨 평등이라고? 패키지만 보세요. 이거 완전 가을 컬러 아닌가? 너무 딥하고 막 더운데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여러분 이거 입술에 바르잖아요? 좀 달라요. 특히 그리고 이 발레리나를 베이스로 깔고 바르잖아요? 그 정말 인간 무화과 그 자체예요. 아, 이게 warm tone cool tone이 아무나 써도 되겠다. 색깔이 진짜 오묘해요. 진짜 그 약간 딥한 무화과 껍질의 느낌이 나는 그런 색이기 때문에 가을에 정말 발라주기가 너무너무 좋은 컬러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제품이랑 이제 비교를 좀 해드려 보려고 해요. 바로 롬앤의 블러퍼지 틴트인데 사실 레어카인드는 이제 구할 수 없으니까 비교를 해드리자면 여러분 감자 쪄서 먹어보셨죠? 감자 쪄서 먹었을 때 그 껍질 벗기면 감자의 껍질에 붙어져서 떨어져 나오는 포슬포슬한 느낌 있죠? 그 부분이 바닐라코의 이번 틴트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래서 입술에 발랐을 때 좀 더 가볍다라고 느껴지는 틴트는 요 바닐라코 틴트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는 블러퍼지랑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더 유분기가 아주 조금은 더 있는 느낌이에요. 블러퍼지는 그것마저 좀 많이 뺀 느낌이에요. 그라데이션 예쁘게 싹 나는 느낌을 위해서 보통 이런 제품을 많이 쓰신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연출할 때는 블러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제가 가을에 좀 잘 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친구들 지속력도 괜찮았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벌써 이제 9월이 됐고 가을도 왔고 한 그런 시즌에 맞춰서 또 올영이 세일도 했고 여러분에게 올리브영에서 구할 수 있는 올영 신상템 들을 좀 리뷰를 해드려 봤는데요. 여러분이 뭐 이미 구매를 하셨다면 저랑 다르게 어떻게 느끼셨는지도 궁금하고, 그리고 아직 구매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또 그런 분들에게도 구매 결정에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